자, 저는 오늘 구 장을 읽겠습니다.
음. 네. 법칙 구 번.
네, 법칙, 법칙 구 번. <clears throat> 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당신이 꼭 알아야 할 것을 들려줄 사람이라고 생각하라.
음.
다 읽어봤더니만 이게 키워드가 하나더라고.
음. 음.
경청.
아, 경청.
경청. 네, 경청하라는 거예요, 결국. 음. 경청하라는 건데, 그 우리가 일단 경청의 뜻을 여기서 이분이 이야기하는 경청의 뜻을 먼저 제대로 잘 이해를 해야 돼요.
네. 음. 네.
그런데 이분이 이야기하는 게, 어, 이분이 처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, 왜 그 내가 아이들 데리고 하브루타 독서라고 하잖아요.
음. 아, 네네네.
이게 유대인의 책 읽기 방식인데, 어, 여기서 나와요.
음. 음. 음.
여기서 가리키는 것들이니까. 근데 이것도 뭐 하브루타에서만 가리키는가? 옛날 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대로 책 읽기, 제대로 글을 읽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데는 이 다 기본적인 원리로 다 작동이 됐어.
음. 음.
이 경청이 뭔가 하니 특별히 하브루타에서 이야기하는 것, 하브루타에서 이야기하는 기본적인 틀은 일반 독서가 아니잖아요.
음.
성경을 읽는 방식을 이야기하잖아.
그렇죠. 음, 음.
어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듣는다는 거예요.
듣는다.
예, 경청의 기본적인, 가장 기본적인 태도는 이제 기본적인 목적은 듣는 것인데, 우리가 잘 듣는다고 이야기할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, 어, 그렇게 인정은 하지 않지만 우리 모두가 거의 뭐, 뭐 대동소이하게 하는 기본적인 태도가 하나 있어요.
음. 음.
남의 말을 들을 때는, 어, 비판적으로 들어요.
음, 비판적으로.
예, 저 사람이, 어, 무엇이 틀렸는지, 이제 그 기본적인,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말을 듣고 비판하고 판단하려는 자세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.
음. 음. 음.
그 목적은 내 말을, 내 주장을 설득하려고 하는 거라.
음, 음, 음.
이게 조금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 당신 말은 틀렸고 내 말이 옳다를 주장하고 싶은 거예요. 그거를, 그런, 요런 기본적인 태도를 가지고 남의 말을 듣는다는 거죠.
음, 음.
그런데 여기서도 이야기하고 또 뭐 하브루타나 이런 데서도 이야기하는 기본적인 태도는 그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어, 내가, 어, 저 사람의 말에서 뭐 논리성이나 뭐 잘못된 점을 파악하고 판단하려고 듣는 게 아니라, 음.
음.
그런 태도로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을 잘 알아듣고 있나를 계속 관찰하는 거예요.
음.
내가 알아듣고 있는가.
아, 내가 알아듣고 있는가를 관찰하라.
예. 그래서 뭔가 질문을 할 때도 저 사람이 틀렸으니까 틀렸다를 지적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바르게 알아들었나를 확인하는 거지.
음.
그래서 내가 잘못 알아들었지 않았, 않았을까 해서 다시 설명해 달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.
그러니까 그 사람의 이야기에 또는 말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말을 내가 제대로 이해했는가를 확인하는 질문을 한다.
그렇죠.
오케이.
이런 태도로 듣는 것이 경청이라는 거라.
경청은
음. 근데 <clears throat> 이제, 이제, 이제 다시 이 책으로 돌아오면 왜 그렇게 들어야 하는가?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.
음, 음,
하나는 말하는 사람, 말하는 사람도 자기 스스로 자기를 속일 수 있다는 거예요.
음.
모르지.
아,
무의식에 감춰져 있는 무언가가 어, 내 뜻을 왜곡시키는 거라.
아,
그러니까 자기도 이게 자기의 생각이라고 착각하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.
음, 음,
이제 그런 경우에 예를 들면 이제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뭔가 상담을 요청했을 때 그 사람이 진정으로 요구하는 것은, 원하는 것은 마음속에 가려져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런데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은 다른 이야기라. 그러니까 제대로 잘 듣지 않으면 이 사람의 본심은 파악하기 어렵고 가려져 있는 그것만, 드러나 있는 것만 보고 판단하게 된다는 거죠.
음,
그런 의미에서 잘 들어야 하는데, 자, 그러려면 이 태도가 필요한 거예요.
음,
내가 뭔가 지적하고 충고하려고 들으면 그 사람의 진심을 파악하기가 어렵다는 거지.
음,
자, 그런 측면에서 경청해야 되는 것이고, 두 번째는 대화의 기본적인 목적이 무엇일까?
음,
이걸 생각을 해보면 대화의 음. 기본적인 가장 그 중요한 목적은 공감이라는 거예요.
공감.
공감. 우리가 보통 대화할 때는 내 주장을 이제 설득하려고 대화를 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, 어, 이 설득조차도 공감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안 이루어진다는 거죠.
네,
내 원하는 바를 이 사람에게 설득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반감을 가지고 있다거나 또 내가 이 사람의 태도에 반감을 가지게 된다면 막 경쟁적으로 막 서로 조언하고 충동 일어나고 막 이러면 그게 논쟁이 되지.
그렇죠. 음, 음,
공감은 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러면 원래 내가 원했던 내용을 이 사람에게 제대로 전달하기도 어렵고 이런 사태가 발생하잖아요. 그러니까 공감을 해야 되는데 공감을 하려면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.
음, 그렇지. 잘 들어야지 공감이 돼. 공감을 그 사람의 것을 온전히 다 이해해 주려고 하려면, 그렇죠.
음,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것도 가만히 보면 우리가 늘 하는 이야기거든. 이게 실천이 안 돼서 그런 거지.
<laughs> 대화에서 되게 중요한 어떻게 보면 attitude니까 또.
네.
음,
그래서 이, 이게 그냥 이 법칙구는 한마디로 경청, 그리고 경청의 바른 뜻을 이해하는 것으로 충분히 해석이 되더라고요.
음, 음, 음.
근데 이게, 어, 우리 성경에도 보면 이 말이 그대로 나와요.
좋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우리가 순종이라는 말을 쓰잖아요.
음.
하나님 앞에 순종한다.
아, 순종.
네, 순종한다.
그렇지.
이게 우리말로 옮겨놓으면 순순히 따라간다는 말이에요.
음, 그렇지.
순종이니까. 잘 따라가는 거지.
음, 따라가는 거죠.
근데 이 헬라 말로 순종은, 우리말로 번역된 순종은 이빠쿠오라는 말인데 이뽀 플러스 아쿠오라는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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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쿠어.
아쿠오는 듣는다는 말이죠.
듣는다.
잘 듣는다는 말이에요.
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려면 그냥 맹목적으로 복종하는 게 아니라는 의미지.
잘 듣는다.
아무 생각 없이 저, 저분이 하나님이니까, 저분이 내 주인이니까, 이런 태도로 저 사람이 나보다 높으니까, 내가 명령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하고 무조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잘 들어야 돼.
신앙의 경청을 말하네.
예.
어떻게 말하면 순종은.
그 뜻이 무엇인가를 내가 잘 알아야 되는 거죠. 잘 알아야 되는데 똑같은 원리로 그 뜻의 본질을 이해해야 되는 거라.
음,
내가 어, 판단하고 내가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고 저분의 뜻이, 저분이 진짜 나한테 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라. 그래야지 제대로 된 순종이 일어나는 것이고, 이 순종은 다른 말로 경청에서 일어난다. 같은 뜻이더라고. 그래서 예, 이 책의 맨 마지막 부분에 참 좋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. 왜 우리가 잘 들어야 하는가?
네.
자, 잘 들어야 하는 건 여기에 나오는 것이고, 음. 잘 들었을 때 당신이 꼭 알아야 할 것을 들려줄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상대의 말을 경청하라. 그러니까 경청할 때 이런 태도를 가지고 하라는 이야기. 그러니까 내가 <clears throat> 이 말은, 네, 이 말은 진짜 중요하죠.
이 사람, 음, 중요하다. 음.
내가 꼭 알아야 될 것을 이야기한다. 내가 지금 그 말을 듣고 있다. 어,
되게 중요한, 어떻게 보면 경청의 중요한 자세인 것 같아요.
네,
저 사람이 예, 쓸데없는 말하는 거 억지로 내가 들어주는 게 아니라 <laughs> 또는 나하고 상관없는 말 혼자 떠드는데 내가 예의상 참아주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의 말이 오늘 나에게 필요한 말이다라고 그렇게 바라보면서 들어라.
그렇죠. 음, 음, 음.
음.
그게 이 책 이 부분의 결론입니다.
참 이러기가 어려워요. 근데
맞아요. <laughs>
제가 보니까 제일 경청이 안 되는 어, 부류가 목회자들이야. 왠지 아십니까?
맞아.
우리는 늘 말을 해야 되는 <laughs> 직업이야.
아, 그렇지. 듣는 게 아니라 말을 해야 되니. 나는
그래서 바울이 그랬잖아. 말하긴 더디하고 응? 듣기를 하라 그랬는데 참 우리가 안, 못해. 보면은.
맞아요. 이 책에 또 보면 어, 백마디, 그러니까 설명하자면 백마디 말보다 조언하거나 상담해 줄 때 백마디 말로 조언하기보다는 한번 잘 들어주는 것이 훨씬 낫다.
음, 맞아요.
맞아요. 이 우리가 무슨 말을 할 때 이미 우리는 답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 그 답을 뭐로 또 반박을 하고 그래. 그냥 잘 들어주면 돼. 이미 알고 있는 답을 가지고 서로 대화하고 있는데.
그렇죠.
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잖아요.
맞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, 팔, 법칙 팔 번과 법칙 구 번을 했고요. 다음번에 이제 십, 십일, 십이 세 개를 한꺼번에 해서 이 책을 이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세 개를 나눠 가지고 합시다.
네, 감사합니다.